대구 등호사인 연합뉴스, 김태종 기자 등호사인 국내 최고 권위의 탁구 대회에서 중학생으로는 처음 남자 단식 사 강에 오른 조대성, 십오 대광중 삼 년, 은 이십육 일 이긴다고 생각하지 못했는데 이겨서 기분이 좋다고 기뻐했다. 조대성은 이날 대구실내체육관에서 열린 제칠십일 회 전국남녀종합탁구선수권 대회 남자 단식 팔 강에서 세계 랭킹 십일 위의 국가대표 이상수, 이십칠 국군체육부대를 세트스코어 사월 삼일으로 꺾고 사 강에 올랐다. 이상수는 올해 세계선수권에서 남자 단식 사 강까지 오른 선수다. 세계 랭킹으로는 국내 선수 중 가장 높다. 초, 중, 고, 대학, 일반 구분 없이 남녀 각각 일 인자를 가리는 이 대회에서 중학생이 남자 단식 사 강에 오른 것은 조대성이 처음이다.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유남규, 삼성생명 감독과 유승민 국제올림픽위원회 아이오씨, 도 중학교 때에는 이 대회 사 강에는 오르지 못했다. 조대성은 배운다는 자세로 했는데 좋은 결과가 나왔다며 세트스코어 삼월 이일로 앞서가던 여섯 세트 사월 일일에서 형이 작전 타임을 불렀다며 형이 부담을 느낀다고 생각했고 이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다고 돌아봤다. 그러면서 유튜브에 형의 경기 모습이 많이 나오는데 어떻게 공략할지 연구를 했다고 웃었다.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탁구 선수 출신인 삼촌의 영향으로 라켓을 잡은 조대성은 초등학교 시절 유망주로 기대를 모았으나 중일 때인 이천십오 년 팔꿈치 수술로 일 년을 거의 쉬다시피 했다. 조대성은 쉬는 동안 키가 많이 커서 복귀 후에 밸런스가 맞지 않아 힘들었다면서 올해는 성인 오픈 대회에 나가 경험을 쌓으면서 좋아진 것 같다고 말했다. 그는 전날까지 실업 소속 형들을 잇따라 제압한 뒤 이날 이상수마저 제압하면서 우승까지 바라볼 수 있게 됐다. 남녀를 통틀어 중학생이 이 대회에서 우승한 것은 천구백육십구 년 당시 이에리사가 유일하다. 조대성은 두 번 다시 없는 이번 대회에서 중학생으로서 우승 한번 해보고 싶다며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강한 자신감을 보였다. 조대성은 이천십삼 년 세계주니어 선수권 남자 단식에서 우승을 차지했던 장우진, 미래에셋대우와 결승 진출을 다툰다. 유승민 위원과 같은 선수가 되고 싶다는 그는 올림픽에서 메달을 따는 것이 목표라며 도쿄 이천이십 년은 출전이 목표이고 파리 이천이십사 년에서 메달을 따고 싶다고 기대했다. 티종 칠오 골뱅이 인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육일 십사, 십육 송고.